안녕하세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이월 일일 월요일 해외 직구 핫딜 정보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월달 시작되면서 새로운 세일 정보 여러 곳 나와 있습니다. 명품 사이트들 다양한 곳 세일 중에 있는데 콜토르티 사이트 같은 경우 신상 제품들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세일되고 있어서 다양한 제품들 초특가에 만나볼 수 있고, 플라넬스 사이트, 스톤아일랜드 제품을 비롯해서 다양한 제품들 많은 세일되고 있습니다. 이십사 세브로 신상 십오 퍼센트 할인코드 나왔고, 컬티즘 사이트 사이트 전체 이십 퍼센트, 엔드클로딩 사이트 같은 경우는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이십 퍼센트, 메이시스 폴로 제품들 다양하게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는데 여러가지 제품들 소개시켜 드릴 거고, 구두 종류 락포트라든지 클락스 많은 세일되고 있습니다. 잭 레빗이라는 사이트, 우포스 쪼리라든지 호카오네오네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고, 호주 나이키 세일되는 제품들, 그리고 이베이 리퍼 십오 퍼센트 추가 세일 정보까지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구정보통 채널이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두시면 세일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직구정보 세일 정보를 매일매일 전달해드리고 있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모든 제품의 링크는 아래쪽 설명 부분 더보기란에서 찾아볼 수 있고, 할인 코드도 마찬가지로 전부 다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직구정보통 카페 들어오시면 다양한 세일 정보 올려드리고 있고, 영상 올라오기 전에 세일 정보 미리 받아볼 수 있기 때문에 카페 꼭 가입해주시고 많은 활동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여드릴 사이트 꼴또르띠라는 사이트이고 이탈리아에 위치한 명품 편집샵입니다. 보여드린 이 사이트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한 사이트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이탈리아에 위치한 사이트이기 때문에 구입하신 금액 백오십 불 넘지 않게 구입하셔야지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만약에 백오십 불 넘고 이백 불 안쪽의 제품 같은 경우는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게 되는 경우 관부가세 내지 않고 받아볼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보여드리고 있는 사이트 할인코드 두 가지 있는데, 하나는 이십오 퍼센트 할인코드, 다른 하나는 삼십 퍼센트 할인코드입니다. 두 개 다 입력해보시고 저렴한 할인코드 이용하시면 되고, 제품 중에 별표 쳐져 있지 않는 제품들은 전부 다 세일 적용 가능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아크네 스튜디오 비니 같은 경우 백이십육 불 현재 미국 달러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지금 보여드린 이 제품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하고 백 불 정도면 구입 가능합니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요번에 새롭게 출시한 에스에스 이공이일 제품이고 아미 후디입니다. 보여드린 이 제품 이백십 불에 판매되고 있는데 세일 받아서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게 되는 경우 관부가세 피해서 구입 가능하니까 빠르게 둘러보셔야지 되고, 그리고 골든구스 제품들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습니다. 사백사십팔 불 정도 판매되고 있고 사이즈도 다양하게 남아있습니다. 보여드린 이 제품뿐만 아니라 골든구스 다양한 제품들 저렴한 금액에 판매되고 있는데, 방금 보여드린 제품 이렇게 할인코드 적용시키면 이십오 퍼센트 세일되면서 삼백삼십육 불 정도에 구입 가능합니다. 버버리 제품들도 보시면은 다양한 제품들 전부 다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별표 쳐져 있지 않은 제품들 전부 다 추가적인 세일 가능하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메종 마르젤라 제품들도 같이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제품들 전부 신상 제품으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별표 쳐져 있는 제품 할인 적용되지 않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엠에스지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깔끔한 맨투맨 같은 경우 전부 다 세일 적용 가능하고 할인 적용받아서 구입할 수 있는 제품 굉장히 많기 때문에 빠르게 들어가셔가지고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여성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신상으로 들어온 제품들 위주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다양한 제품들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세일되기 때문에 아주 좋은 금액에 구입 가능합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플라넬스라는 사이트이고 보여드린 이 사이트는 영국에 위치한 사이트인데 영국 락다운 시작되면서 굉장히 힘든 것 같습니다. 이름이 아예 락다운 세일로 붙였고 보여드린 이 사이트 스톤아일랜드 제품을 비롯해서 다양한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합니다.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한 사이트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모든 금액 파운드로 보여지고 있으니까 그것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콜토르티 사이트 같은 경우도 스톤아일랜드 제품들이 있는데 거의 대부분의 제품들 품절됐기 때문에 이곳에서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맨투맨 같은 경우 백오십구 파운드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할인코드 따로 없고 현재 보여드린 금액으로 구입할 수 있는 거니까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변경해보시면 색상들 변경 가능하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쓰리엑스 라지 사이즈까지 있으니까 들어가셔가지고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렴한 금액에 구입 가능하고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세일되는 제품들 다양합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바지 종류라든지 모자 종류들 저렴한 제품들 여러가지 있으니까 빠르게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발렌시아가 로고 모자 백사십구 파운드에 구입 가능합니다. 원래 가격보다 오십 퍼센트나 세일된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으니까 들어가셔가지고 빠르게 둘러보셔야지 되고 발렌시아가 지금 보여드린 제품 외에도 스피드러너 등 다양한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니까 발렌시아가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씨피컴퍼니 제품들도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다양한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합니다. 씨피컴퍼니 제품들 대부분의 제품들 세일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오프화이트 제품들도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많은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오프화이트도 같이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페이지는 남성 제품들 세일 전체 페이지 보여드리고 있는데 세일 적용된 금액으로 구입 가능하고 가격 아주 좋습니다. 소개시켜드린 스톤아일랜드 제품을 비롯해서 씨피컴퍼니 제품이라든지 여러가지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성 제품들도 마찬가지로 세일되는 페이지입니다. 맥케이지, 파라점퍼스 등 다양한 명품 패딩을 비롯해서 여러가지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니까 둘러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이십사 세브르 프랑스에 위치한 백화점 사이트이고 엘브이엠에이치와 합작을 해서 만든 그런 사이트입니다. 보여드린 이 사이트 신상 제품들 십오 퍼센트 할인코드 나와 있어서 여러가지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합니다. 이십사 세브르 사이트 한국 직접 배송 삼십오만 원 이상 구입하시면 무료 배송되고 관부가세 사이트 내에서 전부 다 결제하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아미 제품들 신상으로 들어온 제품들 다양합니다. 들어가셔가지고 확인해보시고 십오 퍼센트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다른 곳보다 신상 제품이 월등히 많습니다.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스톤아일랜드 제품들도 신상으로 들어온 제품들 여러가지 있는데 전부 다 십오 퍼센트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사이즈 다양하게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톰브라운 제품들도 같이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메종키츠네 제품들도 신상으로 여러가지 들어와 있는데 십오 퍼센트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남성 제품들 신상으로 들어온 제품들 다양하니까 신상 제품들 모아져 있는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성 제품들 같은 경우는 막스마라 제품들 많이들 둘러보시는데 막스마라 같은 경우는 독일 설정하시고 독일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는 것이 한국 설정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저렴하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막스마라 코트 아주 저렴한 금액에 구입 가능하고 십오 퍼센트도 세일되기 때문에 초특가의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마담 코트 사이즈 들어왔을 때 빠르게 둘러보셔야 되는 제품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컬티즘입니다. 컬티즘 사이트 설날 맞아서 사이트 전체 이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습니다. 정상가에만 적용 가능한 할인코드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보여드린 컬티즘 사이트 백 유로 이상 구입하시면 한국 직접 배송 무료 배송되고, 원래 미화 백오십 불 넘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발생하는데 관부가세가 복불복입니다. 나오시는 분 있고 나오지 않는 분들 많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보여드린 이 사이트 반드시 가입하시고 로그인 하신 다음에 한국 설정하시고 둘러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유럽산 세금 빠지면서 저와 동일한 금액으로 보여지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메종키츠네 다양한 신상 제품들 들어와 있고 전부 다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빠르게 들어가셔가지고 새로 들어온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특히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가디건 종류들 아주 가격 좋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아페쎄 로르 토트백 같은 경우 구만 원 정도 판매되고 있는데 이십 퍼센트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하고, 그리고 바버 자켓들 신상으로 들어온 에이 세븐 자켓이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씨피컴퍼니 제품들도 후디 종류라든지 가방 종류, 맨투맨 다양한 제품들 신상으로 들어온 제품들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할 수 있고, 특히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가장 기본적인 맨투맨 같은 경우 십칠만 원 판매되고 있는데 이십 퍼센트 세일 받으시면 십오만 원 조금 넘는 금액에 구입 가능합니다. 프라이탁 제품들도 다양한 신상 제품들 들어와 있는데 프라이탁 제품은 이십 퍼센트 할인코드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십오 퍼센트 할인코드 받는 링크 아래쪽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클릭하셔가지고 십오 퍼센트 할인코드 받으신 후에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밀리터리 서플러스 제품들 가격이 원래부터 좋습니다. 미군 야상이라든지 이런 것들 판매하는 사이트인데 질 좋고 저렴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특히 보여드리고 있는 지금 파카 십팔만 원 판매되고 있는데 추가적으로 이십 퍼센트 세일 받으시면 아주 저렴한 가격에 구입 가능하고, 보여드린 이 제품은 이전에 제가 구입해서 리뷰한 영상도 올려드렸습니다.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블알엘 신상으로 들어온 청바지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스투시 제품들도 후디라든지 맨투맨 종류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컬티즘 사이트 이전에 직구하는 영상 올려드린 적 있기 때문에 위쪽 카드 클릭하셔가지고 확인해보시고 여러가지 꿀팁 받아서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엔드클로딩이라는 영국에 위치한 명품 편집샵이고, 보여드린 이 사이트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이십 퍼센트 세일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만 개가 넘을 정도로 다양한 세일되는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다시 한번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보여드린 이 사이트 만 육천 원 내시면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한 사이트이고 미화 백오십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바버 첼시 퀼팅 자켓 같은 경우 가격 좋습니다. 현재 십삼만 원 정도 판매되고 있는데 자동으로 이십 퍼센트 세일 적용되기 때문에 대략 십만 원 초반대에 구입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들어가셔가지고 요런 퀼팅 자켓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요런 제품들 날씨 따뜻해지면 구입하기 굉장히 어려운 제품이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왁싱 자켓 같은 경우도 가격 좋습니다. 이미 많은 세일돼서 이십삼만 원 정도 판매되고 있고, 추가적인 이십 퍼센트 세일 받으시면 이십만 원 안되는 십구만 원 정도에 구입 가능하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바버 자켓들 지금 보여드린 제품 외에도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되고 있으니까 세일되는 제품들 확인해보시고 추가적인 이십 퍼센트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파인더스트리 항공점퍼 십삼만 원 판매되고 있는데 마찬가지로 이십 퍼센트 세일 받으시면 십만 원 조금 넘는 금액에 구입 가능합니다. 보여드린 이 제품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인기를 끌고 있는 제품이고, 날씨 따뜻해지면 신상으로 동일한 제품 들어오면서 가격 올라가니까 지금 구입해 두시는 거 추천드리고, 방금 보여드린 제품 외에도 여러가지 알파인더스트리 항공 점퍼들 저렴한 금액에 구입 가능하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이키 제품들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습니다. 신발 종류들 아주 저렴한 금액에 구입 가능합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데이브레이크 제품들 아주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는데 추가 세일 가능하고, 킬샷이라든지 나이키 엔알지, 나이키 스투시 제품들도 판매되고 있고, 다양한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니까 나이키 제품들 확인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여드린 이 사이트 랄프로렌 폴로 제품들도 많은 세일되고 있습니다. 추가적인 이십 퍼센트 세일 가능하기 때문에 랄프로렌 폴로 제품들 확인해보시고 한국 직접 배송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보여드린 이 제품 인기 제품은 아니지만 굉장히 이뻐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는 건데 이미 많은 세일되고 있고 추가적인 이십 퍼센트 세일되면 아주 저렴한 금액에 구입 가능합니다. 사만 원대 이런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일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아직도 만 개가 넘는 제품들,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고, 오늘은 소개시켜드리지 않았지만 몽클레어를 비롯해서 스톤아일랜드라든지 생로랑, 꼼데가르송, 피오브가 등등의 다양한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사이트니까 들어가셔가지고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옆쪽 브랜드 부분에 다양한 브랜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러가지 브랜드 만나볼 수 있는데 브랜드 클릭해서 보시면 세일되는 본인이 좋아하는 브랜드만 찾아볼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엔드클로딩 직구하는 방법 이전에 만들어 놓은 영상이 있습니다. 위쪽 카드 클릭하셔가지고 확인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메이시스 미국 백화점 사이트입니다. 어저께도 소개를 해드렸는데 랄프로렌 폴로 제품들 다양한 제품들 아주 저렴한 금액에 구입 가능합니다. 최대 팔십 퍼센트 정도 세일되고 있어서 여러가지 제품들 아직도 만나볼 수 있으니까 자주 들어가셔가지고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보여드린 메이시스 사이트 같은 경우 맨 아래쪽 부분 내리셔가지고 여기 성조기 부분 옆쪽 부분 클릭하셔가지고 반드시 미국으로 설정되어 있어야지 랄프로렌 폴로 제품들 확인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미국 설정하셨기 때문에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이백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없고, 보여드린 이 사이트 가끔 가다가 한국 카드 튕겨낸다고 하는데 여러 카드 시도해보시고 구입하셔야지 되겠습니다. 끝까지 안 된다는 분들도 계시는데 쉽게 구입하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랄프로렌 hooded 자켓 같은 경우 아주 저렴한 금액 오십칠 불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색상 두 가지 있으니까 들어가셔가지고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나일론 유틸리티 자켓인데 원래 가격 이백오십 불짜리 제품 현재 구십구 불 정도에 구입 가능합니다. 색상 두 가지 있는데 이 제품은 더욱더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고 지금 보여드린 이 제품은 할인코드 적용시켜서 구십구 불에 구입 가능하니까 확인해보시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셔츠 종류들도 다양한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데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 삼십 불이면 구입 가능합니다. 사이즈 전부 다 있으니까 빠르게 둘러보셔야지 되고, 그리고 지금 보여드린 이런 제품들도 이십구 불에 구입할 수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어저께 제품들 구입하신 분들이라도 다시 주문하시고 배송대행지에서 같이 합해서 보내는 그런 형태로 받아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제품들은 라스트 액트 제품으로 파이널 세일되는 제품들만 모아져 있습니다. 보시면은 다양한 제품들, 대부분의 제품들 이십구 불 정도에 판매되고 있어서 다양한 제품들 저렴하게 만나볼 수 있으니까 초특가 세일되는 제품들은 이곳에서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랄프로렌 폴로 전체 페이지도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 페이지에서는 천오백 개 정도의 세일되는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랄프로렌 전체 페이지도 확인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락포트입니다. 락포트 미국 공식 홈페이지 현재 연중 최대 세일 최대 칠십오 퍼센트까지 세일되고 있는데 아래쪽에 지금 보여드리는 링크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이렇게 할인코드 바로 나옵니다. 이 할인코드 적용시키면 추가적으로 이십 퍼센트까지 세일되기 때문에 초특가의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세일되는 남성 제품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초특가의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사십 불, 오십 불 정도면 구입 가능한데 아까 보여드린 이십 불 할인코드까지 적용시키면 말도 안 되는 금액에 구입 가능하고 락포트 사이트 한국 백화점에도 입점이 되어 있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한국에서 구입하시려면 구두 한 켤레 십오만 원 돈 주셔야 되는 제품들인데 반의 반 가격 정도 구입할 수 있으니까 들어가셔가지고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성 제품들 같은 경우는 더욱더 저렴한데 이미 많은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 이렇게 추가적으로 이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고, 그리고 아까 설명드린 이십 불 할인 코드도 적용받으시면 정말 초특가 최저가에 구입 가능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이백 불 넘지 않게 구입하셔야 되는 사이트니까 참고하시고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미국 클락스 공식 홈페이지입니다. 보여드린 이 사이트도 편리한 구두 판매하는 곳으로 잘 알려져 있는 그런 사이트이고, 보여드린 이 사이트 현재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세일되고 있는데 추가적으로 이십 퍼센트 할인되고 있습니다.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셔야지 되고 이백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없습니다. 이전에 구입에 실패하셨다는 분들 계시는데 만약에 구입 성공하신 분들 있으시면 아래쪽에 댓글로 또는 직구정보통 카페 들어오셔가지고 성공 후기 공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에게 도움되실 것 같으니까 미리 감사의 말씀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페이지 남성 제품들 세일 페이지 보여드리고 있는데 할인코드 입력하시게 되는 경우 지금 보여드리는 세일되는 금액에서 추가 이십 퍼센트 세일되면서 아주 저렴한 금액에 구입 가능합니다. 최근에 클락스 제품 문의하셨던 분들 계시기 때문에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마도 왈라비 제품 문의하셨던 것 같은데 현재 여기서 세일 판매되고 있고 추가 이십 퍼센트도 세일돼서 관부가세 피해서 구입 가능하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여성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들어가셔가지고 확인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잭레빗이라는 미국에 위치한 신발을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사이트입니다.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셔야 되고 이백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없는데 보여드린 이 사이트 여러가지 제품들 많은 세일되고 있습니다. 특히 착화감이 굉장히 좋아서 많은 분들 구입하시는 우포스 쪼리 같은 경우 현재 사십일 불 정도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남성 사이즈 다양하게 남아있으니까 이런 제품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보여드린 이 제품뿐만 아니라 들어가서 보시면 다양한 색상들 세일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호카오네오네 쪼리 같은 경우는 더욱더 저렴한 금액에 구입 가능합니다. 사이즈는 많이 남아있지는 않지만 이십오 불 정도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아주 저렴한 금액에 호카오네오네 쪼리 확인해 볼 수 있고, 알아이 포 제품인데 보여드린 이 제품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니까 이 제품들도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일 전체 페이지 확인해 보시면 세일되는 제품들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정상가 제품들도 포함되고 있습니다. 실제 클릭해서 들어가서 보시면 세일되는 제품들도 여러 개 포함되고 있으니까 꼭 들어가셔가지고 세일 확 보여드린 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러닝화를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사이트입니다. 실제 운동할 때 신으면 좋을 여러가지 제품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들어가셔가지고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호주 나이키 공식 홈페이지입니다. 현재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에 추가되고 있어서 다양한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호주 나이키 공식 홈페이지 한국 직접 배송되지 않기 때문에 호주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고, 구입하신 금액 미화로 백오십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따로 붙지 않습니다. 보여드린 모든 금액 호주 달러로 보여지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미국 공식 홈페이지라든지 다른 나라 나이키 공식 홈페이지 같은 경우는 구입이 어려운데 호주 공식 홈페이지 같은 경우는 아주 수월하게 구입이 가능한 사이트입니다. 현재 남성 제품들 보여드리고 있는데 호주 달러로 표시되고 있다는 점 꼭 참고하시면 되고, 그래서 지금 보여드린 이런 백오 불짜리 제품 팔만 원이 조금 넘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베이퍼맥스 이공이공 제품도 많은 세일되고 있어서 대략 십육만 원, 십칠만 원 정도면 구입 가능하고, 여러가지 롱패딩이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전부 다 세일에 적용되고 있습니다. 이런 제품들 십만 원 조금 넘는 금액으로 구입 가능하고, 요 제품들, 요 제품도 이전에 많이들 구입하시는데 현재 가격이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여러가지 세일되는 제품들 구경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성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아이들 제품들도 여러가지 세일되고 있으니까 아이들 제품들도 같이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공식 홈페이지이기 때문에 다른 곳보다 제품이 월등히 많습니다. 들어가서 확인해보시고 세일되는 제품도 이렇게 기다리시면 계속해서 나오니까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이베이입니다. 이베이 사이트 리퍼 제품들 십오 퍼센트 할인코드 나와서 어저께도 초특가의 제품들 여러 개 소개시켜드렸고 많은 분들 구입하셨는데 아직도 세일되는 제품들 다양하니까 들어가셔가지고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할인코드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볼 수 있고, 할인 적용 가능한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Certified Refurbished, 그러니까 인증된 리퍼 제품이라고 전부 다 적혀져 있고, 여기 아래쪽 보시면 사십이 불 정도 세일돼서 판매된다고 적혀져 있는데 이런 제품들은 전부 다 세일 적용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보여드리고 있는 그래서 보여드리고 있는 요 세일되는 금액에서 요 금액 차감하시면 그 금액이 최종 금액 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여드리고 있는 보스 noise canceling 헤드폰 칠백짜리 제품이고 대략 이백사십 불이 안되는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보스에서 직접 리퍼한 제품이고 Certified Refurbished 제품이기 때문에 거의 새 것과 동일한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저렴한 금액에 이런 헤드폰 만나볼 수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어저께 소개시켜드린 제품인데 마샬 스톡웰 투 제품 백칠십 불 판매되고 있고 마찬가지로 이십오 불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대략 백사십오 불 정도에 구입할 수 있으니까 들어가셔가지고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젠하이저 제품들 다양한 헤드폰들 다시 나왔는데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들 아주 저렴합니다. 육십 불 정도면 구입 가능하고, 그리고 선, 그리고 소니 원 타우전드 엑스엠 쓰리 제품이고 보여드린 제품 같은 경우는 noise canceling 이어폰입니다. 아주 저렴한 금액에 판매되고 있는데 백삼십 불에 판매되고 있고 이십 불 정도 세일되기 때문에 백십 불 정도면 구입 가능합니다. 초특가의 제품 만나볼 수 있는 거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보여드리고 있는 실버 색상 같은 경우는 가격 더욱더 저렴해서 백 불 정도면 구입 가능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서피스 프로 제품 세븐 제품이고 보여드린 이 제품 현재 육백오십 불 정도 판매되고 있는데 구십팔 불 정도나 세일되면서 오백오십 불 정도에 구입 가능합니다. 컴퓨터 종류 같은 경우는 이백 불이 넘는 제품이라고 하더라도 부가세 십 퍼센트만 납부하시면 되기 때문에 아주 저렴한 금액에 구입 가능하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여러가지 게이밍 키보드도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는데 요런 제품들 칠십 불 판매되고 있고 추가적인 십 불 세일돼서 육십 불 정도면 구입 가능합니다. 세일 전체 페이지 확인해 보시면 요렇게 Certified Refurbished 적혀져 있는 제품들 전부 다 추가적인 십오 퍼센트 세일 가능한 겁니다. 보스 여러가지 스피커 종류들 만나볼 수 있고 젠하이저 방금 보여드린 제품 외에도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 보시고 리퍼 제품이고 이렇게 아래쪽에 할인 적용받을 수 있다고 적혀져 있는 제품들은 전부 다 세일 적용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저렇게 적혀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세일 적용되지 않는다는 분들 계시는데 새로운 계정 만드셔가지고 시도해보시거나 다른 기계로 접속해서 구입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아니면 만약에 크롬 사용하시는 분들은 여기 새 시크릿 창 부분이 있습니다. 요거 여셔가지고 제가 드리는 아래쪽 링크 카피해서 여기다가 붙여넣기 하는 형태로 그런 식으로 한번 접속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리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할인코드 적용 안 되는 분들이 꽤 많았는데 정확하게 그 이유는 알 수 없지만 많은 분들 지켜본 결과 이베이에서 미국에서 주문하는 제품이 아니고 약간 의심이 된다 생각하면 할인코드가 적용되지 않는 것 같으니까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블랙 프라이데이 때 이베이 직구하는 영상 올려드린 적 있습니다. 위쪽 카드 클릭하셔가지고 여러가지 꿀팁 받아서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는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해두시면 빠른 직구 정보, 빠른 세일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아래쪽에 보이는 통 클릭하시면 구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람 설정해 놓으시면 더 빠른 직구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